와, 지렸네. 자, 오백 개 얼마 안 남았는데 여러분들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가자. 이거는 이제 뭐 거의 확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 뭐 개, 개짓거리 안 하면은 뭐 이거는, 어, 어, 이거는 뭐 거의 뽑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가자. 왼쪽부터 조진다. 야, 근데 골드 체스트도 나오잖아. 골체 뽑아야 돼, 우리. 아니, 골체도 뽑아야 된다고! 야! 골체 뽑아야 된다고! 아, 근데 기분이 좋아. 아우, 기분은 좋네. 자, 계속 간다. 어우, 씨. 와, 야, 다이아 체스트 나왔다. 다채 나왔다. 이거 그냥 개이득이다. 너보다 훨씬 기분 좋아요. 아시겠습니까? 아닙니다. 또 이러면 마지막에 나온다고. 어. 자, 가운데 가르고. 여러분들, 투표 합시다. 어, 합시다. 시청자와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방송 아니겠습니까? 갑시다. 자, 투표 짧게 갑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 유튜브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투표 짧게 갑니다. 오 초만 갈게요. 오, 사, 아, 삼, 이, 일 마무리 하고요. 와, 접전이었어. 와, 두 표 차이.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싫어, 실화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어, 자, 알겠어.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갑니다. 다채 나와라. 자, 일단 일 번 나가리. 자, 이 번 갑니다. 야! 잘못하면 못 뽑아, 여러분, 이제. 여러분, 이제 잘못하면 못 뽑아. 보유코인이 너, 야, 보유코인이 너무 빨리 줄잖아! 야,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여기까지 와서 이거 못 뽑는 거 말이 안 돼요. 나 이제 현질할 수 있는 계정도 없어, 여러분들. 돈이 있어도 현질을 못해요. 현질할 수 있는 계정이 빵개야, 빵개. 나 다 했어, 현질. 내가 갖고 있는 계정. 야, 안 돼, 이제. 나와야 돼. 여기서 나와야 된다. 자, 삼 번 갑니다. 아, 제발. 제발, 제발 나와라. 이거 렉 걸렸어, 렉. 아, 나 진짜 나와야 돼, 이제. 야, 이거 마지막에 나오는 각이다.
마지막에 나오겠다. 이 타이밍에 주작을 하네. 영자님도 무심하시지. 이 타이밍에 주작을 해버리네. 다체가 나왔다고 좋아할 게 아니었어요. 어차피 다체는 나올 수밖에 없었네. 아, 너무하네 진짜. 아, 엑스마스 체스트 상자 저거 무조건 뽑아야 돼 진짜. 제발 부탁이다 내가. 기회가 몇 번 없습니다. 기회가 몇 번 없어요. 자, 이십 단계 여러분들 돌파합니다. 갑시다. 아, 기회가 너무 별로 없어요. 이건 여러분들 마지막은 제 필대로 가겠습니다. 마지막 제 필대로 갈게요. 음, 아무도 원망하지 못하도록 제 필대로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자, 민크스식 지뢰, 그 지뢰 찾기식 여러분들, 어? 지뢰 찾기식으로 갈게요. 지난번에 한 번에 맞추고 보셨죠? 갑니다. 아, 내가 봤을 때 이쪽은 아니야. 이쪽에 있어, 이쪽에. 왔다. 왔다, 왔다, 장보리. 어. <laughs> 왔다, 장보리. 어. 갑니다. 쓰리, 투, 원, 수루루. 깨비 아깝소? 음. <laughs> 자, 깨비 아깝소고요. 예. 내 예상 티알 상자. 야, 내 예상 티알 상자 일로 와봐. 행류님, 자, 행류님 하나 골라보세요. 예, 가로번호, 세로번호로 고르세요. 어, 가로번호, 세로번호. 예를 들어 여길 원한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여, 육 번에 사 번 막 이런 식으로 번호 하나 골라봐요. 어, 저분 정확했다. 어, 저분 정확했어. 아, 빨리 하나, 빨리 하나만 골라봐봐요, 빨리.
빠르게 좀 골라주세요. 빠르게 좀 골라주세요. 아, 이 사람 너무 오래 걸리네. 아, 탈락. 아, 왜 이렇게 오래 걸려? 고민 시간이 인간적으로, 아유, 아유, 블랙을 할 뻔했네. 고민 시간이 너무 긴 거 아닙니까, 인간적으로? 아이, 진짜. 와, 이거 어쩜 좋냐, 이거. 아이씨. 아, 매챗에 썼어? 아, 그래? 아, 그냥 채팅으로 치지. 오 번에 삼 번 고르셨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여기. 자, 정확히 맞추셨거든요. 선택의 금속상자 티알 저거. 한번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수루룩. 아이, 원망하지 않아요. 원망하지 않아요. 예, 원망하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예, 괜찮습니다. 아, 진짜 제발 나와라. 진짜. 제발. 부탁이야. 나 현질할 수 있는 그게 없단 말이야, 이제. 아, 나 진짜. 자, 일단은 내 모서리는 일단 조져, 조져줘야 돼. 이건 어쩔 수 없어. 아, 나 진짜. 아, 부탁드립니다. 좀 나오세요. 아, 아, 씨. 와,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야, 체스트라도 나와라. 학교 반 번호 내가 몇 번이더라? 내가 몇 번인지가 기억이 안 나. 와, 안 나올라나 봐다. 아씨. 아, 제발 운영자님 방송을 아신다면 지금이 타이밍입니다. 운영자님. 운영자님 방송을 아시는 분이잖아요. 우리 테일즈런너 한번 살려봅시다. 예? 우리 진짜 테런 한번 살려봅시다. 운영자님. 제가, 예? 열심히 방송하겠습니다. 제가. 아, 진짜. 와, 네 번 남았어. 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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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자, 마지막 한 개. 민크스가 할 수 있는 모든 버프 다 조집니다. 예. 정말 간절하거든요. 준비 개 많이 했어요, 여러분들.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버프 다 조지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MinTube 구독하기 안 하신 분들 MinTube 구독하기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올라간 기쁨의 로얄 크라운 만들기랑 이제 뭐 머플러랑 크라운 리뷰한 거 이것도 여러분 영상 많이 봐주시고. 자, 내가 할 수 있는 버프 일단 첫 번째 여러분 뭐 있나? 어. 야, 버프도 기억이 안 나, 여러분들. 자, 자, 비호감송부터 간다. 자, 가자. 가자!
세상에 비호감 딱 두 명 있대. 두비두밤
어떻게 두 명이나.
두비두밤 누군지 정말 궁금하구나.
자, 좋아. 첫 번째 조졌어. 자, 두 번째 뭐 있어? 자, 두 번째 뭐 있어요, 여러분들? 메시 민모찌. 어, 메시 민모찌 간다. 어, 뭐야, 이거. 뭐, 뭔가 잘못, 잘못한 것 같은 느낌? 빠바밤, 빠바밤. 메시 기모시 오토코미나크 드카티푸디 페이스워시 메시모 한카모 이주월. 감사합니다. 예, 감사드리고. 자, 또 뭐 있어? 야, 또 뭐 있냐? 야, 또 뭐 있어? 자, 박수 짝짝 간다. 어, 박수 짝짝.
마술이 앙 박수 짝짝 등산 장갑 박수 짝짝 새로 지른 신발 박수 짝짝 신상 원피스 박수 짝짝 모자 걸치고 삐끄삐끄 핫핑크 짝.
핑크핑크 하핑크 짝. 자, 한 명만 한다. 이건 이거 한 명만 할게요. 너무 길어요. 어. 자, 또 뭐 있냐? 자, 또 뭐 있냐? 지금 혼신 버프 조진다. 어, 진짜 영혼까지 그냥 어 버프에 쏟아붓는다. 또 뭐 있지? 자, 또 뭐 있어? 아, 프리큐어나 그런 건 여러분 브금 버프라서 제가 할 게 없어요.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진화 버프 조지고요. 자, 마지막 진화 버프 조지고 여러분 오랜만에 아기상어 뚜루루브로 상대해주겠습니다. 예, 오래간만에 예, 아기상어 뚜루루브로 여러분 한번 상대해주도록 할게요. 자, 진화 버프 갑니다. 자, 진화 버프 바로 들어갈게요.
자, 간다. 자, 잠시만요. 자, 가자. 가다! 가다! 밍밍! 밍밍 진화! 음, 음, 이거 할 때마다 정이 안 가. 어. 할 때마다 정이 안 가는 버프야 이거는. 어. 자, 감사드리면서 <laughs> 어, 어, 감사, 감사드리면서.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자, 오랜만에 여러분들 아기상어 뚜루루보로, 예. 아기상어, 아니 상어가족. 가자, 마무리한다. 나는 다 필요 없이 그냥 여러분들 여기 가겠습니다. 아, 여기는 좀 아니야. 여기 가겠습니다. 아기상어 뚜루룹 뚜룹. 야, 근데 이거 너무 느낌이 없는데? 부금, 부금이? 아이씨. 자, 가겠습니다. 어디야 그랬지? 여기였지, 여러분들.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쏘르륵. 다 필요 없어. 그지 같은 게임. 어. 그지 같은 게임 진짜. 아우 씨. 아우 씨. 아우. 진짜 너무한다 진짜. 아. 선물함? 선물이 뭐가 와야 선물함을 보지. 어? 선물함이 아무것도 안 났는데 뭘 자꾸 선물함을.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루돌프코인 오천 개 레벨 일에서 레벨 이십까지 멸망전을 했는데 이십의 문턱에서 여러분 실패를 하고 말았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캐시 충전할 수 있는 계정이 있으면 오늘 무조건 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계정이 없어요. 계정, 제가 갖고 있는 모든 계정이 캐시 충전 한도를 다 넘었기 때문에, 어, 선물 한도와 캐충 한도를 다 넘었기 때문에 이제 할 수가 없습니다. 음, 아이디 줄게. 아니, 저는 다른 사람 아이디 받아서 안 합니다. 크리스마스 서-, 아, 잠깐만, 맞다. 그러고 보니까 그 크리스마스가 있었네. 여러분들 선물함 뭐 왔다고 여러분들 자꾸 보라 그러지 마세요. 보통 이런 타이밍엔 어그로예요. 어, 보통 어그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괜한 기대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그 이거 먼저 까보고 선물함 볼게요. 그러면은 크리스마스 거시기 먼저 할 수 있을 만큼 해봐야지. <clears throat> 이거 깔끔한 <gasps> 개많어 여러분들. 이거 깔끔하게 조지고요. 여러분들 그 체스트 멸망전 준비돼 있으니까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자, 어, 그렇지. 야, 난 코인만 있으면 돼. 이것도, 이거 시간 버리지 말자. 빨리 깔게요. 빠르게 까고. 지금 분명 내 눈에 코인이 한 번밖에 안 보인 것 같은데 기분 탓이죠, 여러분들? 어, 아닐 거야. 그래도 많이 깠는데. 음... 자, 몇 개 모였나 확인 간다. 자, 쓰리, 투, 원, 뿅! 뿅! 서른여섯 개. 하나는 할 수 있어. 자, 하나는 할 수 있어. 간다. 너로 정했다. 야, 여기서 나오면 진짜 리얼 대박 사건이야, 진짜. 여기서 만약에 나온다. 이건 해외 토픽감이야, 이거는. 자, 간다. 자, 쓰리, 투, 원. 수루룩. 아이씨, 진짜. 자, 선물 한번 믿어본다. 뿅. 그 와중 어그로. 와. 이 훈한 와중 어그로. 와, 메모님한테 제가 구천구백 원 갚으러 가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와. 감사합니다. 우리 지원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누가 보내서 그런지 몰라도 주머니의 상태가? 이거 누가 보낸 거야? 범인이 누구야? 민크스의 새로운 유행어입니다. 범인이 누구야? 응? 이거 누가 보낸 거야, 이거? 상태가 영 안 좋네. <laughs> 아니, 이 자식이. 자, 오늘 메모님 매니저 드리겠습니다. 아, 범인이 누구야, 이거? 오! 백육십 개. 어, 좋았어. 열한 개. 자, 사백팔십이 개 장착하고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 이건 뽑아야 됩니다. 어, 이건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야, 이거 근데 진짜 만약에 마지막에 나오면 진짜 테일즈런너 진짜 그건 좀 아니죠. 예, 그건 좀 아니었죠. 그건 정말 주장 냄새 킁킁. 아, 나, 아, 나 진짜. 주장 냄새 싹 들어오네 그냥. 아, 나.
U
아, 이거 저작권 보금이야. 아, 이거 주장 냄새 너무 너무 심한데 여러분. 나만 이 냄새 나만 나는 냄새냐?
Unit.
이 냄새 이거 나만 나는 냄새입니까 여러분들? 주장 냄새 싹 들어오네.
자, 네 번. 네 번 남은 거, 남은 거 둘, 넷, 여섯, 일곱 개. 남은 기회 네 번이 아니네. 어, 네 번 맞나? 아니지. 세 번이네. 자, 남은 기회 세 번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뽑아야 됩니다, 진짜. 아, 이쯤 돼서, 이쯤 돼서 안 나오면 이거 마지막이던데. 난 사이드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이거, 이거 갈게요. 어. 자, 이거부터. 자, 여명. 타임코인. 나이스. 메모님 지금 현질 가능하십니까? <laughs> 메모님, 제가 현금으로 드리겠습니다. 어. 아, 그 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메모님과 저는 여러분 가족입니다. 가족. 실제 가족이에요. 친누나입니다. 메모님은 제. 예. 지금 현질 가능하십니까, 메모님? <laughs> 가능합니까? 메모님 바로 현질 때리시기 바랍니다. 예, 바로 현질 하셔가지고. 예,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소박한 주머니, 예, 저거라도 어딥니까? 예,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잠깐만 현질하지 말아봐요. 아예 하세요. 예, 하시기 바라고요. <laughs> 예, 현질하시고, 저거 통큰이, 통큰이 하나만 있으면 확정이지. 자, 통큰이 하나, 예. 통큰이로 하나 주시면 제가 이만 원으로 갚겠습니다. 예. 제가 오늘 나가서 바로 돈 뽑아가지고 이만 원으로 갚도록 할게요. 예. 예, 이거 메모님 캐리네요. 여러분, 제가 더 이상 현질할 수 있는 계정이 음서요. 음서, 음서. 어, 보냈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뭐, 아, 뭐, 솔직히, 목표에는 실패를 했어요. 오천 개로 하기는 실패를 했지만, 그래도 기존의 목표였던 한 번에 레벨 일에서 레벨 이십 강의는 성공을 했습니다. 그죠? 이거 백 퍼센트 마지막에 나와요. 뭐야, 이거 왜 이래. 어, 까야지. 어, 사백이십 개. 어, 양호. 오! 내가 못한 걸. 자, 운영자님한테 진심으로 일단 사과드리겠습니다. 어, 자, 일단 이 부분은 제가 졌네요. 예, 죄송합니다. 어, 말 함부로 해서 죄송합니다, 운영자님. 예. 당연히 마지막에 나올 줄 알았습니다. 예, 사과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어, 내가 못 본 거였네. 음.
뭐야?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뭐야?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거.
기가 막히는구만. 여러분 남은 거 빨리 쓰고요. 체스트 멸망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유 씨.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체스트 브론즈 일곱 개, 실버 열 개, 골드 여덟 개, 골드 체스트 액세서리 한 개, 다이아 체스트 다섯 개에다가 여러분들 엑스마스 체스트 여러분들 이제 두 개, 거기다 플러스 자, 산타의 선물 상자 싼선, 예, 싼선 다섯 개 멸망전 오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리얼 초대박이에요. 예, 리얼 초대박입니다. 자, 우리 이 영상 보신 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체스트 멸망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뿅!